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때가 급합니다. 제가 자꾸 이런 얘기하는데 무슨 뭐 화를 조장하나 이렇게 생각할지 몰라도 사실이 그런데 어떡합니까? 화를 조장하는 것이 아니고 사실을 그런데 어떡합니까? 하나님의 섭리라고 합니다. 이것을 갖다가 지금 각국 나라나 어떤 지도자나 대통령께서는 잘해보려고 안간 힘을 씁니다. 뭐 반대가 됐든 어디가 됐든 간에 잘해보려고 다 그럽니다. 잘해보려고 그러는데 뭐가 중요하면 그 속에 뭐가 무슨 사상과 무슨 이데올로기가 있고 누구의 지배를 받냐 거기에 따라서 다릅니다. 열심히 다 해보려고 노력합니다. 못해 나는 뭐 정치 잘하는 대통령이 되겠다 그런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다 잘해보려고 열심히 노력해도 지배를 누구의 지시, 누구의 명령을 받고 하느냐 따라서 거기에 다 다른 방향으로 가게 되기 때문에 지배를 잘 받도록 하기 위해서는 그 책임자는 누구냐? 교회입니다. 정치를 바르게, 정치가를 잘 바르게, 뭐 모든 사업가를 바르게 하는 것은 교회 책임이 큽니다. 첫째 교회입니다. 교회. 교회를 무시하고는 절대로 바른 나라로 들어설 수가 없습니다. 그래 교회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며칠 전에 서울에서 저 신학 동기 목사님이 아프리카 케냐 난민촌의 선교사로 지금 8년째 하고 있거든. 난민촌, 난민이라는 것은 우리가 월남이 패망하고 보면 이제 보트 뭡니까 그 배를 타고 막 도망갔거든요. 공산화 되기 직전에 사람들이. 그와 같이 자기 나라의 전쟁이 내전, 좌파 우파가 서로 싸우다가 보니 도저히 뭐 나라 꼴도 안 되고 먹고 살 길이 없어서 그냥 도망간 것이 모여 사는 곳이 케냐 지방에 수십 개 나라의 난민들이 피난 와서 거기에 집결하는 동네가 있는데 그 땅에는 농사도 안 되고 물도 잘 없어요. 양을 키우는데 목사님, 선교사님 말씀대로 100마리 키우는데 양의 먹이가 우리가 가시나무 있지요. 가시 그거 뾰족뾰족 거기 조금 촉이 나고 탱이나무 그거 먹고 양을 그거 뜯어 먹어서 양을 키운다 그럽니다. 그리고 또 그들은 국제 유엔에서 보내오는 그 원조를 받고 사는데 제가 무엇을 먹고 사느냐 물어봤더니 강냉이 옥수수 가루를 주면 그걸 갖다가 물에 타서 우리 미숫가루 타 먹지 그래 먹고 끼니를 연명하는데 교육이란 것 또 그 다음에 종교 생활이란 것 전혀 있을 수 없고 다른 거 믿겠죠 그 사람들은. 그렇게 생활하는 거 오지 중에 오지. 이 지구촌에도 다시 그런 곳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비참한 지역에서 우리 최강식 목사님, 최강식 선교사님이 선교하고 있더라고요. 8년째 하고 있어요 거기서.
그래 생활이 그냥 인간 이하의 생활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 모든 것이 부족하고 없고, 우리가 흔히 뭐 우리 그 기독교 방송이나 보면 나오죠. 기아선상에 헤매는 아프리카 사람들 중에 우리가 도우러 가는 거 사람들이 막 그대로 흙을 갚은 집에 방이 어디 있습니까? 물이 오면, 비가 오면 물을 맞고 그 흙구덩이에서 잠을 자고 또 생활하고. 그러니 할 일도 없이 이렇게 게을러요 또. 그냥 잠만 자고 노는 거라. 일도 할 줄 모르고. 난민촌이기 때문에 수십 개 나라가 각각 자기 나라 언어를 가지고 사용하니 우리 채강식 선교사님이 참 보통 그 고난 겪고 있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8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그 목사님 각오는 뭐냐? 여기서 죽으면 죽으리라. 내가 여기서 무덤을 만들고 나는 여기서 일생을 끝나겠다. 우리가 그 소리 들으니 가슴이 뭉클하더라고요. 그 목사님. 제가 방송 두 번 나갔습니다. 채강식 선교사님하고 나갔는데 지난주 나갔지요. 여러분 다시 훑어보시고 그런 곳이 있습니다. 자, 그 주위에 아프리카 그 주위에 나라 보세요. 뭐가 없습니까? 뭐가 없어요. 그 나라에 없는 것은 바로 하나님 말씀이 없다는 그 특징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말할 것도 없고, 그래 그 목사님 중심 뭐냐? 성경을 어떻게 잘 가리킬 것인가. 이게부터 이제는 거점도 잡았기 때문에 그들에게 말씀을 보급할 수 있는 그것을 이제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참 귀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선교사님들 가면 뭐 자기 학업 좀 하다 기간 좀 돌아온다. 그거는 평생 그 하겠다고 이런 말씀을 하신 거 듣고 제가 가슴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프리카, 케냐 지역, 그 다음에 난민촌 지역에 선교하고 있는 것을 보고 우리가 할 일이 참 많구나 제 새삼 느끼게 되었던 것입니다. 전 시간에 이어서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던 빨리 산으로 도망가라. 빨리. 천천히 가는 거 빨리 가라. 빨리. 성경은 빨리 가라고 이런 말이 나옵니다. 늦게 가지 말고 빨리 도망가라. 소알 지방에 고모라, 소돔 고모라 지방에 아브라함 조카 롯이가 살고 있는데 사업을 좀 했어요. 근데 외적들이 쳐들어오고 고난당하고 또 그 땅에 범죄가 많았어. 쉽게 말하면 하나님 모르고 말씀이 없는 지역에, 불모 지역에 하나님이 심판하겠다 그랬습니다. 심판할 때에 구원론 백성은 살려주시거든요. 그래서 천사를 보내어 롯에게 롯이 사는 집에 가서 찾아갔습니다. 내일 아침은 이 성을 내가 유황불로 멸하겠다. 그렇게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래 롯은 이제 그 사위하고 딸을 불러 모아놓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땅을 내일 아침은 유황불로 바로 심판하겠다 그랬는데, 우리가 천사의 말을 하면 빨리 도망가라 그랬다. 어디로 가느냐? 산으로 도망가라. 그래서 했더니 그 사위가 두 사람 있었는데 더 뒤에 사는 소리가, 장인 그 농담하지 말고 그냥 막 여기 삽시다. 그리고 또 롯도 그 말 듣고 안심이 되었는지 그냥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머뭇거렸습니다. 그래 천사가 다시 찾아와서 왜 이렇게 이러냐? 볼기자를 쳤겠죠. 딱 때리면서 빨리 가라고. 집안에 이때까지 모아놓은 금붙이라든가 통장이라든가 보물 다 그냥 두고 가라. 그거 가지고 가면 무거워서 빨리 못 가고, 그 다음에 다 그거 있으면 정신이 그쪽에 팔리기 때문에 산으로까지 도망 못 간다. 이 소리를 들은 롯은 자기 딸 둘 데리고 그냥, 아니, 자기 마누라고 그냥 네 사람이 저 소알 가장 가까운 산이 소알산이 아니 그걸 갔습니다. 가는데 한 사람은 좀 이래 앞으로 전진만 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 아내가 분명히 천사는 뒤돌아보지 말라 했거든요. 바로 앞으로만 가라. 근데 한참 가다 보니 본전 생각이 나거든요. 우리가 여기 와서 피땀 흘려 농사를 지었고 장사를 했고 사위도 두 사람 보고 딸도 시집 보냈는데 우리 집에 가면 뭐 좀 있다 이죠. 옷도 비싼 옷도 양품하고 비싼 옷도 있고 돈도 통장도 금붙이도 있는데, 예. 그거 아깝다. 저것이 다 없어지면 어떻게 하냐. 우리는 그럼 알몸으로 나와서 소알까지 가는데 참 아깝죠. 억울하기도 하고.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딸 둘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의미에서 그냥 앞으로만 전진만 합니다. 근데 이 마누라는 좀 이래 그 미련이 남아서 싹 돌아보는 순간에 소금 기둥으로 우리에게 오늘날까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소금이 뭐냐? 영원히 변하지 않은 기둥. 그렇게 하면 누구나 다 그렇다. 지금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는 건설하고 회사하고 정치하고 뭐 공적 쌓은 것이 아까워서 아까워서 내가 못 죽겠다는 사람 많겠지요. 그러나 죽음이란 것은 그 아까운 게 문제가 막 데려가 버린대. 이럴 때 지금 사람들의 귀가 이랬으면 똑같습니다. 롯이 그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한 사람들에게 말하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멸하실 터이니, 이 땅을 이제 심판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봐요. 농담으로 안 받으면 건성건성으로 성경을 읽어요. 건성건성으로. 예배 시간에 건성건성으로 성경을 들으니 그거 아무런 자기 유익이 안 되는 거라요. 믿음이 와야 돼요. 성경을 읽을 때 믿음이 와야 되는데 믿음이 없고 건성건성으로 그냥 뭐 형식적으로 성경을 읽다 보니 그건 내 것이 하나도 안 되죠. 포토 리딩의 정신은 뭐냐? 믿음으로 오는 겁니다. 믿음이 와야 돼요. 무슨 믿음이냐? 성경 말씀이 다 맞다라고, 하나님이 설명하시 다 맞다라고 내가 믿어져야 돼요. 죽을 사람이 살아나고 살아있는 사람이 죽고 지옥도 있고 천당도 있다는 것을 이 성경을 통해서 아, 맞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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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게 되었을 때입니다. 그렇지 않고는 하는 걸 건성건성으로 형식적으로 문자만 읽어서는 아무런 되게 유익이 없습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했잖아요. 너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아내. 성경은 너를 온전한 사람 만드는 것이 성경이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졌대. 감동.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감동을 읽어야 돼요. 영어에 동영상을 미국에서는 보내왔거든요. 틀어보니 하나도 모르겠는 거라요. 그럼 동영상을 내가 해석하고 읽으려면 내용을 알면 못해요. 내가 영어를 알아야 돼요. 영어 공부를 했을 때 그 동영상을 들으면 아, 무슨 뜻이구나. 저 학술이 어떤 것이구나 내가 알듯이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에게 주신 성경은 성령이 있으면 해석이 됩니다. 학자도 안 되고 박사도 안 됩니다. 성령으로 해석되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영감으로 읽어야 되는데 영감을 읽는 것이 포토 리딩입니다. 그렇게 될 때에 성경은 해석이 되어지고 내 것으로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는 굉장히 급한 시대에 빨리 빨리 도망쳐야 될 시기가 왔습니다. 소알로 가라. 산입니다. 산. 소알산으로 가라. 이 산은 제가 포토리딩 하는 중에 여러 번 하나님께 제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성경입니다. 성경. 성경. 꼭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소알로 가라. 산으로 가라. 이 거룩한 곳에 가증하는 것이 서는 것을 보거든 읽는 사람은 깨달아라. 그리고 빨리 산으로 가라. 산이 어딥니까? 태평양 가운데 산이 있습니까? 사막의 가운데 산이 있습니까? 어디로 갑니까? 산. 그 산은 바로 모리아 산이요, 호렙산이요. 그 산들은 사는 길입니다. 엘리야가 호렙산에서 살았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살았습니다.
사는 길이 산입니다. 그 산에 가라, 산에. 산은 뭡니까? 사는 길인데 거기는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있는 산입니다. 말씀. 성경에 있는 산을 갖다가 우리는 영적으로 하나님이 들리는 음성으로 들을 때 그게 딱 깨달음이 오고 내게 오거든요. 그 산, 아, 그렇구나. 산이 그거구나. 그 산은 바로 우리가 사는 길이요, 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있는 산이구나. 하나님 말씀 있는 그 산이구나. 산을 버리고 죽어요. 소알산은 뭡니까? 말씀을 가지고 그 속에 가라. 롯은 살았습니다. 소알산으로 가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이 지금 위기를 극복하는 가장 유일한 길이기도 합니다. 빨리 가라. 완행기차 타면 중간에 가서 차가 퍼져버립니다. 중간에 가다가 펑크 나버립니다. 중간에 가다가 뒤에 뭐가 폭풍이 와서 덮쳐버립니다. 빨리 가요, 빨리. 빨리 안 가면 너는 그 자리에서 가다가 죽어버린다, 이제. 그래서 빨리 가는 기차를 타라. 빨리 가는 비행기를 타라, 이제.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어요, 지금요. 빨리 안 가면 안 돼요, 지금. 옛날같이 그런, 왜 제게 10년, 11년째, 10년 동안 포토리딩 하게 했느냐? 이유가 딱 나오더라고요. 뜻이 나오더라고요. 하나님 메시지가 딱 나오더라고요. 10년 동안 왜 했느냐? 산으로 도망가는 훈련을 제가 받았어요. 포토리딩 10년 하는 도야. 아하, 우리의 살 길은 바로 산이다. 그 산은 하나님 말씀 동산이다. 말씀 손에 갔을 때 어떻게 된다는 것을 10년 동안 제가 훈련시켜 깨닫게 해주신 거예요. 아하, 그렇구나. 이 말씀의 산으로 가는 것이, 너는 말해라. 말해라. 왜 이거, 왜 10년 동안 훈련시켰느냐? 말씀을 깨닫게 하려고. 이스라엘 백성 43년 동안 말씀을 깨닫게 했습니다. 저는 11년째 포토리 한 중에 아하, 그렇구나라고 깨닫고 이제 이것을 본격적으로 계속 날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유튜브 방송입니다. 앞으로 이제 뭐냐? AI하고 퀀텀을 통하여 이제 날려갈 겁니다. 그것이 바로 PM법 성경법입니다. 그냥 따라하면 됩니다. 따지지 말고 해석하지 말라고 연구하지 말고 그냥 따라하면 돼요. PM 성경이 그 중에서 PM법 중에서 뭐냐? 포토 리딩은 흉내만 내세요. 어느 정도 흉내 내다가 보면 그 사람이 본인이 딱 젖어듭니다. 그때부터는 이제 막 달리기 시작합니다. 지금 급합니다. 너무너무 급합니다. 늦게 읽어서는 다 유황불 속에 다 묻혀버려, 타져 죽어버립니다. 빨리 가야, 빨리 가야 소알까지 갑니다. 빨리 가야 시내산까지 갑니다. 빨리 가야 모리아산까지 갑니다. 그래 안 가면 다 중간에 유황불 속에 타져 죽어버립니다. 그런 시대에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한국 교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이 있습니다.
공자왈 맹자왈 그래 읽어서는 유황불이 먼저 덮어버립니다. 빨리 읽는 방법이 PM 성경 읽기고 PM 성경 읽고 포토리딩 성경 읽기입니다. 이거 포토리딩은 1754쪽을 5분 안에 다 보거든. 5분. 이것이 5분밖에 5분 만에 봅니다. 하루에 적어도 지금 가장 많이 읽는 사람 우리 멤버들 중에는 하루에 25번 읽어요. 이걸 가지고. 저는 16번 16독을 합니다. 매일. 하면은 뭔가 이루어지고 뭔가 되고 뭔가 응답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기계적으로 합니다. 그 다음 종감의 하나님의 영의 지배를 받고 영감을 읽습니다. 성령께서 나를 이끌어가기 때문에 P.M법 포토 리딩을 해서 따라하고 따지지 말고 따라하고 좀 급합니다. 뭐 이거 맞나 틀리냐 되나 안 되나 나는 아무도 안, 그렇게 한 사람 못해요. P.M법 못합니다. 무조건 첫째 조금 따라하라. 따지지 말라. 따지고 재고 뭐 길다 짧다 짜다 쓰다 그래 하면 이 포토리딩 못합니다. 그냥 따라하는 것이 그 사람이 최고 잘하는 사람 했을 때 바로 따라하는 것이 도망치는 겁니다. 어디로? 산으로. 말씀 속으로 도망쳐야 살 길은 여기밖에 없습니다. 자, 서두르시오. 아까 마태복음 24장에 나오죠. 지붕 위에 있는 사람은 집안에 뭐 가지를 가지 말아라. 집안에 뭐 있다. 통장 금고 다 있거든요. 그리고 또 지붕 위에 꼭대기 있지 않습니까? 내 지위가 뭐냐? 계장이다, 과장이다, 사장이다. 나는 국무총리다. 나는 뭐 장관이다. 그런 거 하지 마라. 그런 거 찾지 말고 빨리 도망가라. 밭에 있는 사람, 우리 집에 돈도 많다, 통장도 많다, 금부치가 많다. 그거 따지지 말고 다 버리라. 지위도 버리고 돈도 버리고 재물도 버리고 빨리 도망가라. 도망마쳐라. 결혼이 문제가 아니다. 먹고 자고 사고 팔고 시집가고 장가간, 그러다가 홍수가 왔다 안 그랬습니까? 똑같은 홍수 사건입니다. 이것도. 그렇게 하다 보면 서두르지 않으면 이 속에서 다 빠져 죽어버려요. 먹고 자고 시집가고 장가고 사고 팔고 다 죽어버립니다. 결혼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돈이 중요한 것이고 지위가 계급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지금 뭐냐? 빨리 빨리 산으로 도망가라. 빨리 산으로 도망가는 뜻이 여기 해석했죠. 뭐냐? 성경 속으로 가라. 하나님 말씀 속으로, 하나님 말씀 속으로 가는 길이 성경을 포토리딩 하라. 매일 하라, 매일. 쉬지 말고 매일 포토리딩 하면은 그 사람 빨리 바로 산으로 도망가는 사람이 되겠죠. 급행이나 타라.
급행열차는 뭐냐? AI하고 퀀텀입니다. 앞으로는 AI하고 퀀텀으로 성경 읽어야 돼요. 이제 지금까지 해도 포토리딩하고 또 수준이 또 한층 올라갑니다. 퀀텀 시대 성경을 읽어라야죠. 속도를 빨리 하는 거 아니고 내용으로, 그냥 내용으로. 퀀텀 내용하라. 태조산 포럼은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퀀텀을 어떻게 읽으냐? 태조산 오면은 여기서 기도 응답이라든가 하나님과 나의 얽힌 관계 이 설명이 다 들어가야 되거든요. 일단 제목은 뭐냐? 급행열차는 뭐냐? 인공지능과 퀀텀으로 성경 읽는다 이죠. 그냥 읽는 지금까지는 포토리딩가 수준이 좀 한층 올라가 있는 고급반입니다. 산으로 왜? 그러니까 읽으면서 목적지가 산입니다. 산. 하나님 말씀의 동산 에덴 동산입니다. 모리아산입니다. 호렙산입니다. 그 태조산입니다. 성경 말씀산 말씀 운동산으로 들어가는 것이 바로 퀀텀과 AI로 포토 리딩입니다. 이것을 통하여 정말 거기에 살 곳이요. 예수님이 변화산에 야곱, 요한, 베드로 데리고 올라갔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여기 집을 지었습니다. 좋다, 이제 가보니 너무 좋은 거래. 산야에 우리 있다 보다 변화산에 가보니 너무 좋으니 여기 집을 지읍시다. 그때 하나님께서 탁 소리가 나서 싹 엘리야 모세 딱 치워버리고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들어야 된다. 말씀 들을 생각 안 하고 좋은 것만 알았어. 우리는 포토리딩 영적으로 성경을 읽다 보면 변화산 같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럼 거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음성을 듣는 사람은 바로 이 시대를 지배할 수 있는 사람. 그래서 빨리 도망가는 것은 말씀으로 도망가라. 성경 속으로 도망가라. 포토 리딩 속으로. 그것은 우리가 사용하는 퀀텀과 AI를 사용하여 앞으로 읽게 되는 거지. AI하고 퀀텀을 가지고 금년도 9월달 태조산 포럼합니다. 그 집중적으로 설명합니다. 체험하도록. 그래서 우리는 빨리 성경을 포토 리딩하여 이 급한 시대에, 너무 급합니다. 급한 시대를 극복하고 또 여러 사람에게 그것을 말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 계속 지금 포토리딩 모르게 알게 하고 있거든요. 그 사람이 한 번씩 가서 태조산 포럼에서 깊이 심화된 포토리딩 속에서 빨리 도망가서 자기도 살고 교회도 살고 세계가 사는 그런 일꾼으로 많은 사람이 배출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